두 다리를 한데 모으고 섰을 때 무릎이 서로 붙지 않고 O자 모양으로 바깥쪽으로 구부러진 형태를 말하며 흔히 안짱다리 또는 O자형 다리라고 합니다. 발자국이 11자로 나란히 남지 않고 발끝이 뒤꿈치보다 안쪽으로 모인 모양이 됩니다. 또한 넘어지기도 쉬우며 근육과 관절에 무리가 갈 가능성이 높으므로 교정이 필요합니다. 학생들 중 7.1%가 외반슬을 가지고 있으며 특히 비만이 있는 경우 발생 빈도가 더 높습니다. 무릎 꿇고 앉는 자세가 안짱다리를 더 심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좌식 생활 문화가 있는 곳에서 많이 발생합니다. 허벅지 뼈가 안쪽으로 틀어진 경우 대퇴골 내염전, 허벅지 뼈 자체가 비틀린 것, 대퇴골 내측 위치, 고관절 연부 조직, 근육 인대 등의 문제로 인해 허벅지 뼈가 안쪽으로 회전되어 있는 것, 종아리 뼈가 안쪽으로 틀어진 경우 경골 내염전, 종아리 뼈 자체가 비틀린 것, 경골 내측 위치, 무릎 관절에서 연부 조직의 문제로 인해 종아리 뼈가 안쪽으로 회전된 것, 발이 안쪽으로 휘어 있는 경우 발 앞쪽이 발 뒤쪽에 비해 안쪽으로 휘어진 경우를 말합니다. 걸을 때 발이 안쪽으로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는 안짱다리의 원인으로 엉덩이뼈, 정강이뼈, 발의 변형이 있을 수 있으나 90% 이상은 엉덩이뼈가 안으로 돌아가서입니다. 엉덩이뼈의 문제는 10세경까지는 자라면서 저절로 교정될 수 있으나 이후에도 걸음걸이나 다리 모양이 이상하면 정형외과에서 확인해 보도록 합니다. 가장 주요한 치료 방법은 자세 교정, 운동, 교정기 사용입니다. 골격 타입에 맞는 운동을 진행하고 원인에 따라 그에 맞는 교정기를 사용합니다. 자세 교정이 중요한데 실내 생활 시에 바닥에 앉지 않고 의자에 바르게 앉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좋습니다.